생태 산책로, 아람산 숲길 환경조사와 둠벙의 생태체험 디자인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아람산 등산로를 직접 걸어보며 경관 특성을 하나하나 기록했습니다. 구간별로 나무나 지형의 특이점을 기록하고 식생조사를 우선순위로 하였습니다. 그 결과 대표적인 조림으로 리기다 소나무와 참나무가 숲의 상층부를 이루는 식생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산책로 전체 구간의 경사를 시각적으로 표시해봅니다. 산책로를 지도화합니다. 그리고 유역 및 경관 특성 권역을 구별하여 생태적으로 중요한 둠벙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산책로의 구간별 특성을 다섯 가지 범주로 분석합니다. 경관적 생태적 변화가 두드러지는 구간을 찾아냅니다. 다음으로 아람산에 서식하는 야생동물들을 조사합니다. 절기별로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지 상세하게 기록합니다. 어떠한 서식처가 필요한지 확인하고 조성할 수 있도록 합니다. 관찰시설의 디자인 가이드라인도 제시합니다. 절기, 지각 유형, 시간대별 야생동물 조우 가능성을 지도에 표시합니다. 이러한 야생동물들이 좋아하는 자생식물을 조사합니다. 밀원식물, 과실식물, 그리고 은신식물이 대표적입니다. 추가적으로 교운적 식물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버려진 둠벙을 생태체험공원으로 재조성하는 프로젝트 두꺼비 둠벙을 소개합니다. 양서류와 잠자리를 대표적으로 관찰할 수 있는 생태설계입니다. 또한 잠자리와 새들을 유도할 수 있도록 수목을 식재합니다. 둠벙의 영양 단계를 설계하고 통로종과 내부종을 구별하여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둠벙 데크의 러프 도안입니다. 이때 곤충의 주광성과 주지성을 설계에 활용합니다. 생태적 설계에서 빛과 그림자가 갖는 시스템을 최대한 활용합니다. 또한 생태적 설계에서 하늘과 땅이 갖는 특성도 활용합니다. 이렇게 완성된 두꺼비 둠벙의 설계를 소개합니다. 둠벙의 계획 평면입니다. 여기서는 올챙이의 성장, 개구리와 맹꽁이의 휴식, 그리고 두꺼비의 사냥, 고추잠자리의 휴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시간대별 생태체험 요소입니다. 두꺼비 둠벙 야생동물 구성원의 선호 색상 스펙트럼입니다. 둠벙의 단면 시스템입니다. 또한 새의 둥지 형태를 닮은 둠벙 관찰 데크 디자인의 입체 시뮬레이션입니다. 동물에게는 둠벙과 둠벙 주변의 은신 그림자를 만들어주고 사람에게는 동선의 우연성에서 기인하는 체험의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이제 핸드 드로잉으로 공간 설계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나무들은 경관생태학적으로 곤충들의 이동 동선과 은신처를 제공해줍니다. 잠자리의 휴식을 관찰할 수 있는 횃대와 두꺼비의 사냥 활동을 관찰할 수 있는 유인 조명이 단면도에서 보여집니다. 이상 버려진 둠벙에 곤충의 생리적 특성인 주광성과 주지성을 응용한 생태관찰 콘텐츠를 계획하고 나아가 경관생태학적 시스템을 표방하는 작은 생태공원, 두꺼비 둠벙 설계였습니다. 두꺼비 둠벙은 아람산 생태계의 다양성에 기여하는 일종의 도시침술과 같은 생태설계 프로젝트였습니다.